20연패 해도 웃어야 돼, 너?
어, 그러면 우리 화내지 말기로 하자. 우리 뭐 당해도 '아 행복하다.' 이러자.
어, 좋다.
그건 너무
영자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아 행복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그건 너무 웃기잖아.
행복해.
아 아아아 너무 행복해요. 헛돌했어요.
<laughs> <laughs> 아 못 올라가는 거 너무 쩐다.
어 이거 브금 너무 신나는데?
그니까.
아니, 왜 팀을 데리고
어디야? 아 진짜 존나.
지금 와우.
나 포기했는데 상대 문어?
저기 초록색.
아, 아니, 왜.
어디야 얘들아 근데? 이?
아니, 두 개가 동시에 오네. 상대 이미 골 갔어.
어디야? 상대.
아! 우리 비다 왜 여기 있을까요?
아니, 얘, 나 헛돌했어. 어떡하지? 망했는데, 이러면?
아 쉴드야.
근데 나 너무 멀어.
녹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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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였어.
진짜, 진짜?
녹였다, 녹였다.
<unintelligible>
녹였어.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어.
나이스.
네 즐거워요. <laughs>
와. 아니, 미친 견제 뭔데?
와 나이스.
<laughs>
아니 그거 솔직히 진 건데 제가 연이 카피하느라고 가만히 있었어 가지고 녹였어.
아니.
나이스.
와, 나이스다, 진짜. 와.
허무하구만.
아, 나 거의 반 포기하고 달렸는데.
아 네.
그니까.
와. 조합 미쳤다.
감동서사.
미쳤다 그냥.
나르는 빨리 벌어주길 바랄게, 제발.
어 근데 상대들도 만나서 약간 그 생각하지 않을까?
그니까.
'저 젤리는 뭐야 씨발. 저 용미는 뭐야.' 이 지랄하지 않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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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이 싫어.
어, 일단 팀명 바꿀게.
<laughs>
라이벌 걸즈.
어 너무 좋아. 어.
어 스피드요? 오케이.
아, 미친 견제도 미친 견제.
아 미친 견제 해야겠다. 니는 안 되겠다. 아. 기다려 피해 봐. 이거 내 문어야. 맞았어.
어 지원처 맞네.
나 문어 있어. 나 면상 쏠게.
네.
내 거. 맞았어.
1 명 날 어?
아, 뭐야, 이거.
어우 야.
내 거, 내 거. 맞았어.
나도 뺄게.
대처해줘야 돼?
나 팀실 했는데.
비다야?
어 해 줘야 되나 보다.
해달래.
어디야?
여기 대기해서 나 써줄게.
지금 꼬린 지난 것 같은데. 꼬린 지났어. 너무 지났네.
어, 빨구는 내가 떴는데? 너 뭐야? 우리 둘 다 해. 둘 다 해, 둘 다 해. <laughs>
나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아야.
존나 웃기네, 씨발. 속 간다.
아이씨, 대시를.
어, 됐다. 튕겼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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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중간, 중간, 중.
누가 날아갔어요.
간다, 영주야.
너 이 새끼 일로 와. 아!
나이스.
아, 여기 꼴보였구나 여기가. 어쩐지.
아니, 존나 웃기네, 씨발.
<laughs> 아, 대전 개웃기네.
<laughs>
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 나에겐 우리가 지금 1순위야. 안전한 유리병을 핑계로 바람을 가둬둔 것 같지만 기억나 그날의 우리가 잡았던 그 손엔 말이야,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담겨서 난 한박 웃음을 줬지만 울음이 날 것도 같아서 소중한 건 언제나 두려움이니까. 문을 열면 들리던 목소리, 너로 인해 변해 있던 따뜻한 공기, 여전히 자신 없지만 안녕히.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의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솔직히 두렵기도 하지만 노력은 우리에게 정답이 아니라서 마지막 선물은 산뜻한 안녕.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그런데.
아, 템이 없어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이상하게 올리는 거야?
템이 양동이가 말이 됩니까?
야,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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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뭐라고?
단숨에.
야 잠깐만. 뭐 M이라고?
아니, 뭐라고?
이래!
야 뭐라고?
날 이길 사람은 없단 말인가?